시월의 어느 멋진 날, 오랜만에 친구들과 만나 그간의 소식을 나누며 웃고 수다 떨며 정말 행복한 순간이었습니다.
아, 저기 그 명화 앞에서 단체 사진 찍은 거 사진 잘 나왔을까?
사진?
어, 어, 그거 언니 꼭 보내줘야 돼, 언니?
아까 내가 많이 찍었는데? 좀 기다려봐. 어, 보내줘?
어, 아까 그거 단체 사진 그거 아주 귀한.
잠깐만 기다려봐. 어머, 나 사진 있었는데 사, 내 핸드폰 어디 갔어?
언니 또 식당에다 놓고 온 거 아니야?
어머, 아까 식당에 있었나?
언니 큰일 났다.
어, 어떡해.
시간이 한참 됐는데 빨리 가, 빨리 빨리.
휴대폰 때문에 오셨죠?
아, 네네네.
아, 여기 있습니다.
어머, 여기 있었구나.
네.
아우, 아까 이거 보다가 없어갖고 깜짝 놀랐어요.
네. 네, 아주 손님이 나서 챙겨주셨어요.
스마트폰은 나의 분신 같습니다. 분실 걱정이 되죠? 분실 시 앱을 활용해서 찾는 두 가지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스마트폰 설정에서 위치를 활성화하고 보안 및 개인정보 보호를 클릭, 분실기기 보호 기능이 나오면 또 클릭, 내 디바이스 찾기 기능이 나옵니다. 이를 클릭하고 이 휴대전화를 찾을 수 있도록 허용, 그리고 마지막 위치 보내기를 활성화하면 기본 설정이 끝납니다. 첫 번째 방법입니다. 플레이 스토어에서 내 기기 허브 앱을 내려받습니다. 분실 시 다른 사람 폰이나 노트북 등에서 내 기기 찾기 앱 상단 우측 동그란 내 계정을 클릭하고 게스트로 로그인하면 내 스마트폰 위치를 바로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분실 스마트폰 찾는 방법은 삼성 스마트싱 파인드 앱으로 내 폰을 찾을 수 있습니다. 역시 다른 사람 폰이나 노트북에서 크롬 검색창에 스마트싱 파인드 앱을 열고 삼성 계정으로 로그인하면 바로 분실 스마트폰 위치를 알 수 있습니다. 소리를 울릴 수 있고 위치 추적, 데이터 삭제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하면 내 폰을 쉽게 찾을 수가 있답니다.
내 기기 찾기, 시니어들이 스마트폰을 지켜드립니다.
느티나무 쉼터 스마트 시니어를 찾아오세요. 여러분 화이팅!